할렐루야. 오늘 말씀 제목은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성경에 보면 귀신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귀신 이야기를 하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에 다니시면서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귀신이 있냐 없냐 라고 이러한 질문을 받으면 확실하게 대답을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근거해서 대답을 하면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으니까 귀신이 있는 겁니다. 영적인 존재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돕는 성령님, 우리를 물론 성령님 하나님도 하나님이시지만 천사들도 있고요. 보이지 않는 우리를 악의 구렁텅이로 넣으려고 하는 악한 세력들, 그걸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고 귀신이라고도 하고, 그들도 나름대로의 어떠한 큰 조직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유혹해서 넘어뜨리는 그런 세력도 있다면, 어떤 정치적으로 또 어떠한 능력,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힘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세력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귀신이라고 하는 그 용어 자체가 우리나라 한국에서는 좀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죽은 영혼이 떠돌다가 그 후손들에게 달라붙거나 어떤 사람에게 달라붙는 그러한 개념으로 자꾸 이해를 하고, 또 그러한 것들이 우리 한국 교회에 좀 지배했던 시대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러한 것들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그 혼백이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괴롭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원래부터 귀신이란 존재가 그러한 형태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죠. C.S. 루이스라고 하는 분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마귀에 대해서 너무나 무지한 것. 그러니까 아이 귀신이 어디 있어? 그런 게 어디 있어? 라고 말하는 그런 조심해야 돼요. 귀신이 있는데 귀신이 없다라고. 우리를 공격하는 세력이 계속 있고 영적으로 우리를 계속 괴롭히는 세력이 있는데 아니 그런 거 없다라고 하면 우리는 무조건 당하는 거예요.
적을 알아야 되는데 적은 나를 계속 공격하고 나에게 계속 피해를 주는데 그런 존재는 없어 라고 말하면 어리석은 자죠. 그래서 여러분, 적을 알아야 됩니다. 마귀를 알아야 되고 귀신을 알아야 되고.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귀신 너무 무서워, 마귀 너무 무서워, 벌벌벌벌 떨면서 귀신 너무 어떡하지 어떡하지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C.S. 루이스는 마귀와 귀신이 있는 것은 분명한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무지한 것도 그것도 잘못이고, 마귀와 귀신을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우는 사자지만 이빨이 빠진 사자입니다. 힘과 능력을 많이 발휘할 수 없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능히 이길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빼놓고 우리가 1대1로 붙으면 마귀 이길 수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하고 또 쉬운 상대는 아니구나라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에 말씀을 선포하고 계실 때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치면서 예수님이 말씀 전하는 것을 방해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그 사람을 고쳐주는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요, 이 31절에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여기 안식일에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제 주일을 지키죠. 지금은 주일을 지킵니다. 왜냐하면 사도들, 예수님의 그 제자들과 사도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안식 후 첫날입니다. 안식 후 첫날, 그 다음부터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날을 기념으로 하여서 사람들이 그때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일로 성경에도 사도들도 주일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 이후에 우리들은 그 전통을 이어받아서 주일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그 개념이 주일로 넘어와서 그 의미와 맥락은 똑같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안식일에 무엇을 하고 계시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안식일 그리고 주일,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 쉬게 하셨습니다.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0장 11절에 보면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 쉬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쉬시면서 그 날을 복되게 하셨다. 그리고 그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잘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안식일은 복된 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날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날입니다. 복의 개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그 시간입니다. 영적으로 채워줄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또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는 시간. 그리고 말씀 자체가 영혼의 양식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찌고 배부르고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일을 잘 지키는 그러한 자들에게 물질의 축복도 주시고 건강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 성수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나와서 예배 한 시간 드리고 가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주일을 거룩하게, 또 이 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갖고 또 성도들과 만나서 교제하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서로 기도하고 또 이런 모든 사역 자체가 바로 주 안에서 쉬면서 영적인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입니다. 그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는 또 세상에 흩어져서 각자의 처소에 나가서 세상에 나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며 자기의 일들을 하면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일은 에너지를 공급받는 시간이에요. 그 에너지를 갖고 세상에 나가서 힘껏 일하고 다시 에너지를 받고 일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물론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도 가정에서도 기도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정해놓으시고 그 시간에 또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날 예수님께서 지금 뭘 하고 계십니까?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논란이 그런 그 말씀이 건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주일에 해야 될 주 일들은 말씀 중심의 사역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사랑교회도 앞으로는 주일에 오전에 예배드리고 오후에는 우리 성도들과 성도들 같이 좀 소그룹 중심으로 나눔 사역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 일주일 동안의 삶도 나누고 또 우리가 큐티 생활한 것, 거기서 받은 은혜들도 서로 나누고. 그러니까 여러분, 주일은 말씀 중심의 그러한 것들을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여러분 살면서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계속 보내드리는 그 생명의 삶, 그 큐티 그 내용은 그냥 형식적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살 때 말씀을 중심으로 시작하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며 살고 그렇게 일주일 동안 우리들이 나름대로 살고 바빴을 때는 어느 때는 한 번, 두 번, 세 번 빠먹을 수도 있지만 빼먹을 수도 있지만 어느 순간에 주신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통하여서 내가 은혜 받은 것을 우리 주일날 성도들과 같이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고 그렇지만 여러분, 성도와 성도끼리 모여서 말씀을 근거로 해서 계속 나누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릅니다. 이제 서서히 서서히 이제 코로나도 이제 정점 가장 높은 곳을 찍고 서서히 서서히 조금 내려가는, 60만을 찍었다가 쭉 내려갔다가 이제 또 40만 찍었다가 이제 쭉쭉쭉 내려 이제 20 몇만. 처음에는 12명 나왔어요. 했을 때 우리 벌벌벌 떨었는데 이제 2000명 나왔을 때 사람들이 떨지를 않아요. 서서히 서서히 이제 나오고 한 2주 정도 있으면 마스크도 외부에서는 좀 벗으라고 그러지 않을까. 시간도 다 해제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해보게 됩니다. 아무튼 안식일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들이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후 사역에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식사도 간단하게 하고 서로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소그룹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연구하고 준비하고 우리 소그룹을 인도하는 소그룹 목자장들도 우리 더 준비된 모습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안식일에 지금 이 귀신 들린 사람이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33절에 보니까 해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지금 말씀을 예수님께서 선포하고 계신데 크게 소리를 질렀다는 것은 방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계신데 크게 소리를 질렀다는 것은 설교를 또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방해한다라는 것입니다. 귀신, 마귀, 사탄이 하는 일이 뭔가? 어떻게 하든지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설교 시간에 말씀을 못 듣게 하는 것은 마귀 역사, 귀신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똑같이 앉아있어도요, 지금 다른 생각을 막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설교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자꾸 생각하고 빨리 설교 빨리 끝내고 집에 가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보이지 말씀을 안 하시지만, 근데 여러분, 악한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교회를 안 나가면 말씀을 못 들어요. 그래서 교회를 어떻게 하든지 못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생기고 저런 일이 생기고 자꾸 일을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또 예배 드리는 것을 못하게 방해하는 그러한 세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분석해서 마귀가 그런 일을 합니다. 어떻게든지 왜 말씀을 들으면 영혼이 살아나고 영혼이 살아나면 자기 뜻대로 우리들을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악한 사단은 첫 번째 하는 길이 말씀을 못 듣게 합니다. 왜? 말씀을 들어야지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믿음이 생기지 못하게 방해하는, 말씀을 듣지 못하게 방해하는 거죠. 여러분, 마귀가 하는 일은 어떤 일인지 아십니까? 몇 가지 좀 살펴보면 마귀는 살인하게 하며 거짓말을 하게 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누군가 죽이고 싶다, 누군가 밉다, 이런 마음들 다 악한 사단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악한 사단이 가장 잘하는 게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성령은 정직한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마귀에 대해서 악한 사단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내 마음에 막 누군가 밉다, 이거 악한 사단이 주는 마음이에요. 사무엘상 16장에 보면 악한이 아니라 이 사울에게 악한 영이 임하였습니다. 사울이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이 사울이 악령이 임하게 됩니다. 귀신이 들린 겁니다. 번뇌라고 하는 번뇌. 여러분, 번뇌라는 말이 절에서 스님들이 좀 쓰시는 용어 같은데, 번뇌라고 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괴롭고 시달리는 것을 이 번뇌. 정신적으로 여러분 어떤 일들이 생기면 막 잠 못 이루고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이게 다 번뇌입니다. 악한 사단은 우리들에게 번뇌를 준다. 사무엘상 18장 10절에 보니까 사울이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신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이 귀신 들리게 되면 정신없이 막 떠들어대고 소리를 지르고 말이 앞뒤가 맞지 않고, 정신 여러분 분열증하고 귀신 들린 것은 다릅니다. 정신병이 걸린 사람들이 있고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잘 구별을 해야 되고, 또 그것이 동시에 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병 환자를 갖다가 귀신 들렸다고 하고 그 사람은 치료를 받고 상담을 해야 되고 고쳐야 되는 건데, 귀신 들렸다고 하고 막 이렇게 잘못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귀신 들렸는데 자꾸 거기다가 정신병 약만 계속 집어넣으면 그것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분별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죠. 또 마가 이 마태복음 12장 22절에 보니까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귀신이 역사하면 우리의 육체를 눈이 멀기도 하고 귀가 안 들리기도 하고 순간적으로 그렇게 만든다라는 거죠. 또 요한복음 10장 20절에 보니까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엉뚱한 행동들을 한다라는 귀신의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5장 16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 귀신이 악한 사단에게 사로잡히면 더러워진다. 외적으로는 깨끗할지 모르 외적으로도 더러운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많고, 내면 생각, 영혼이 더러운 걸로 가득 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괴롭다라는 거 본인도 알아요. 너무나 괴롭고 힘들지만 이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질질 끌려다니는 인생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사람을 망하게 하고 멸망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러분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니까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악한 사단에게 사로잡혀서 인생 번뇌하며 근심하며 걱정하며 멸망으로 향하는 그러한 일들을 계속하게 하며, 그래서 악한 사단은요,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사단은 이 세상의 법칙을 만들어놔. 죄의 법칙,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미혹하여서 그러한 법칙 속에 들어가갖고 계속 돌아가고 살다가 결국은 죄를 짓고 반복하고 살다가 인생 마무리하게. 그게 약한 사단 마귀가 세워놓은 전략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그러한 곳에 사로잡혀 있는 자를 건져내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늘 안식일에 귀신 들려 고통받는 그 사람을 치료하여 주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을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기 위해서. 악한 사단은요, 참 우리 인간의 연약함, 나약함, 그 각자마다 연약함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너무나 잘 알아서 그걸 가지고 계속 미혹하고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지심 갑주를 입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더 이상 내 안에, 내 마음에, 내 영혼에 악한 사단이 진을 치고, 처음에 들어와서 여러분 악한 사단이 조금 가까이 와보니까 너무 악한 사단이 자기 좋아하는 짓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집을 짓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내 영혼에, 내 마음에 집을 짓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 청소하지 않고 계속 받아들이게 되면 이게 나중에는 떼어내려도 깊게 박혀가지고 건물이 무너지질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어떠한 마귀 악한 사단이 내 마음에 집뿐만 아니라 어떤 건물을 지어가지고 막 그냥 내 영혼에 악한 사단이 나온 건물들이 막 갖고 악의 세력들이 막 지배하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 그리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럴 땐 금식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더 이상 악한 사단 마귀에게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마귀에게 속으면은요, 처음엔 좋지만 다 망하는 거예요. 물질, 인간관계, 내가 계획한 모든 것들 다 망하게 되어 있어요. 처음엔 잘 되는 것 같지만 악한 사단이 쳐놓은 덫에 걸리면은요, 결국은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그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오늘 보니까 예수께서 36절, 35절이죠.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악한 사단을, 악한 마귀 귀신을 예수님께서 내쫓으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여러분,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저도 목사가 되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경험이 있습니다. 이 귀신을 내쫓는 분들도 많이 보았고, 막 뭐 이상한 방법이 아니라 정말 영적인 세계가 있구나, 귀신이란 존재가 있구나, 정신병과 귀신 들림은 또 다르구나. 총신신학대학원에 다니면서 이간지 교수님이 이제 좀 상담 쪽에 조금 권위자이신데, 그분도 이 귀신 들림과 또 정신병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정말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있어요. 악한 영에 사로잡혀가지고요, 끌려다니는 사람들이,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끌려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권세로 그 귀신을 쫓았을 때 그거 완전히 딴 사람으로 변합니다. 저는 어릴 적에 저희 집에 그런 귀신 들린 사람을 있어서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귀신 쫓는 그것도 보았고, 신학교 다닐 때 전도사님 한 분 계셨는데 이분이 좀 산기도를 많이 하셨는데 정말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는 사람을 그 사람이 기도하는 것을 보고 현장에서 그 귀신이 떠나는 것을 눈으로 보지 없으면 그 사람이 확 변하는 것을 보았어요. 신학교 다니면서 그 강의를 들으면서 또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서 야, 귀신이라는 존재는 있구나.
영적인 세계가 정말 있구나라는 것을 더 확실하게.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권세로 물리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마귀가 아무리 우리 자신들을 여러분 괴롭힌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 그분 이름, 예수님의 권세, 그분이 이미 악한 사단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명하면 여러분, 악한 영들은 떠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악한 사단은요, 모든 성도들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을 원치 않아요. 그래서 우리들의 약점과 연약함을 어떻게 하든지 공격해서 죄짓게 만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사탄 마귀의 목적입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보니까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제 정신을 차려. 마지막 때가 되면 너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악한 영들이 하도 그냥 발광을 해가지고 너희들이 영적으로 혼란해질 수 있으니까 정신 차리고 깨어있으라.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 두루 다니면서 야, 얘 영적으로 지금 심각하구나. 사람들이 어느 때 죄를 많이 짓느냐? 스트레스 받을 때, 자기 뜻대로 안 될 때, 열받을 때. 그럴 때 악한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자꾸해서 엉뚱한 짓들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나는 원래 그래가 아니에요. 악한 사단이 역사하는 겁니다. 이 교도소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들이나 또 그 사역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보면 평상시에 만나서 그 죄수들과 이야기해 보면요, 깜짝 놀란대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착한 사람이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착한 사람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분들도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저도 그 순간에 뭔가 씌인 것 같아요. 이런 말들을 많이. 순간에 뭐가 씌이는 겁니다. 악한 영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악에서 우리를 구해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악한 사단이 지배하지 못하도록, 틈타지 못하도록.
엘리야 시대 때도 여러분 바알신을 섬기는 그러한 바알신을 섬기는 무리들이 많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으로 혼미했던 시대가 엘리야 시대입니다. 여호수아 시대 때요, 그때도 애굽 신들을 막 섬기는 우상 숭배하는 그런 신들이 많아가지고 여호수아는 결심을 합니다. 나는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기로 결단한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종교 풍년이 들어갔고 이 종교 저 종교 잡종교 엄청나게 많아지는 영적인 혼란의 그러한 시대에 저 여러분들이 결단을 해야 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리라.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영적으로 혼란한 시대에 귀신이 어딨냐, 마귀가 어딨냐, 사탄이 어딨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지만 정말로 안타까운 일. 악한 사단, 마귀, 귀신은 여전히 우리들을 공격하고 있는, 우리들은 전혀 아무것도 모르고 대비하지 않고 그냥 살고, 우리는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어 잠들지 말고 근신하여 깨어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할 수 있는 십자가 군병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히 능히 악한 세력을 물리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시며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사단은 정치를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더 이상 마귀에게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악한 사단 마귀를 쫓아다니는 어리석은 인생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